민서군, 오늘 학습하신 내용을 퀴즈로 풀어볼 텐데요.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절삭 속도를 계산하는 식으로 옳은 것은 D는 공작물의 지름, N은 회전수, V는 절삭 속도입니다. 1번 V는 1000분의 파이 dn, 2번 V는 600파이분의 dn, 3번 V는 600D분의 파이 n.
1번입니다.
맞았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절삭속도 V를 나타내는 식은 1000분의 파이 dn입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편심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번 중심이 2개 이상 되는 가공물의 형태이다. 2번 다이얼 게이지 이동량은 편심량 곱하기 2로 하여 맞추고 가공한다. 3번 바이트의 파손이나 진동을 방지하기 위해 절삭 속도를 빠르게 가공하는 것이 좋다.
3번입니다.
맞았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편심을 가공할 때 바이트의 파손이나 진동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이송을 천천히 하고 절삭 속도를 느리게 하여 가공합니다.